네, 반갑습니다. 유튜브 채널 매튜쌤의 영어 수업의 매튜쌤입니다. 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개학해서 한참 중간고사 준비하고 있어야 될 시즌이거든요. 아무것도 하고 있지 못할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서 급하게 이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학원에 다니고 있는 친구들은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또 오늘 같은 경우는 구월 학기제 이야기도 나왔죠. 만약에 구월 학기제가 시행이 되면 일 년 중에 팔 개월을 그냥 날려버리는 거예요. 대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앞 팔 개월을 그냥 날려버리고 시작을 한다면 어, 정말 허탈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소중한 시간을 어떻게 하면 잘 보낼 수 있을지 어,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하는 차원에서 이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학년별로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일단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공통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단어 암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독해하실 때 이 단어는요, 어, 전쟁터에 나가는 병사들에게 있어서는 총알과 같은 거예요. 단어를 기본적으로 모르면 독해도 되지 않고, 어, 심지어 문법책에 나오는 단어도 모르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단어를 좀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추천드리는 단어책은 능률보카 어원편 일단 추천드립니다. 표지어 수도 많지 않고요. 약 천삼백 정도, 천삼백 개 정도 될 거니까 하루에 백 개씩이면 십삼 일이면 외우겠죠. 물론 하루에 백 개 많으니까, 어, 나눠서 조금씩 내가 여기 있는 단어들을 누가 아무 때나 물어도 다 맞출 수 있다. 그 답을 말할 수 있다. 이 정도로 꼼꼼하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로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 일 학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고등학교 일 학년은 처음으로 지금 고등학교에 들어와서 고등 영어라는 걸 처음으로 접하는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가뜩이나 불안한데 이 개학까지 연기가 되다 보니까 더 불안하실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아, 선생님이 유튜브에서 주로 강의를 하지 않습니까? 고일 영어 교과서에 나오는 강의들은, 어, 모든 교과서, 모든 강의를요, 쌤 유튜브 채널에 올려놨습니다. 보통 중간고사, 일 학기 중간고사 때는 일과 이과가 시험 범위에 들어가고요. 중간고사 없어진다는 말이 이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기말고사 범위 삼과 사과까지 하면 일과부터 사과 정도까지만 공부하시면, 어, 중간고사, 기말고사, 일 학기 중간 기말고사의 범위를 다 커버하는 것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대치동에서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문제들이 나오는가를 중점적으로 쌤 강의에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쌤 채널에 있는 영상들을 참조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이 학년 같은 경우는 공부의 텐션이 가장 낮은 학년들이라 보시, 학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느슨한 학년이죠. 쌤 주변에 그 학원을 운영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서 어, 물어봤는데 이 학년에 지금 출석률이 제일 저조하다고 합니다. 물론 공부보다 더 중요한 게 목숨이긴 하지만 일, 삼 학년에 비해서 출석률이 제일 낮대요. 한 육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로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이 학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교과서와 그리고 작년도, 재작년도 모의고사 위주로 좀 공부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학년이 되면서 모의고사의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의고사 위주로 좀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고, 작년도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다운로드 받아서 시간을 재서 풀어보시고요. 독해 영역만이라도 풀어보시고, 어, 쌤 채널의 모의고사 영상도 해설 강의를 올려놨습니다. 같이 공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고삼은 어떻습니까? 고삼 학생들을 지금 대치동에서 가르치고 있는데 이런 이야기를 좀 많이 하더라고요. 어, 쌤, 저 요즘에 좀 텐션이 떨어졌어요. 개학해서 담임선생님 만나가지고 아, 나 고삼이다, 출발 딱 해야 되는데 어, 텐션이 떨어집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니면 집에서만 이제 빈둥빈둥 보내면서 엄마 아빠가 너 고삼이다 공부 안 해! 그러면 어, 내가 알아서 할게 이러고 공부는 잘 되지도 않고 그런 친구들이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친구들에게는 어, 첫 번째로 이비에스 시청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이비에스의 강의가 좀 나랑 맞지 않는다 하는 친구들은 어, 메가스터디나 아니면 대성마이맥 들어가셔서 어, 결제하시고 거기에 올라와 있는 강의들 따라가시면서 보시면 충분히 어, 수능 모의고사 대비 가능하다는 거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육과정평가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기출문제 꼭 다운로드 받으셔서 어, 풀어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시간을 재시면서 풀어보셔야 여러분들의 지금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가늠하시면서 앞으로 공부할 수 있는 그 방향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꼭 풀어보실 거 추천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추드릴 그 프로그램이 하나 있는데, 쌤이 그 지금 이 영상 아랫부분에 보시면 링크를 걸어 놨거든요. 어, 분류고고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어, 이거는 쌤이 유료로 팔고 있는 프로그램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취약한 부분만 집중적으로 훈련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빈칸 추론이 약하다 하는 친구들은 작년 십일 개년 모의고사 기출문제 중에서 빈칸 문제만 추려서 풀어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특정 정답률 구간대의 문제들만 추출해서 어, 풀어볼 수가 있기 때문에 특정 정답률 구간의 문제들만 쭉 추출해서 풀다 보면 여러분들이 내가 이 영역의 문제들의 실력이 나아지고 있는가를 추이를 살펴보는 데 용이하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는 재작년도에 쌤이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가르친 고삼 학생 한 명이 육 등급에서 구십일 점 일 등급을 찍고 서울교대에 진학을 했습니다. 지금 방송이어서 이름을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 어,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잘만 활용하시면 어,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떻게 쌤이 좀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면 중요한 시간인데 허송세월 보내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질문 있으시면 영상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